가서 밥 먹자. 어? 밥 먹으러 가자. 애기, 애기 어떻게, 애기. 이리 와. 애기 어떻게 할 거야? 아유, 이뻐가지고. 어? 어떻게. 이렇게도 가만히 있으면서 애기 어떡할 할 거야? 응? 애기 데리고 와서 같이 밥 먹어야지. 갖다 줄까? 어? 밥 갖다 줄까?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왜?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여기 이렇게 비 오는데 있으면 어쩔 건데. 밥 먹으러 가. 어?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게. 응? 비 오는데 이렇게 있으면 어떡해. 가. 저기 가서 먹어. 그래, 가. 빨리 저리 가. 여기다 갖다 줄까? 어? 여기다 갖다 줘? 아이, 그래. 여기다 좀 갖다 주자. 여기다 갖다 줘? 알았어. 밥 가져올게.